안녕하세요. 저는요 방송 보고요.
저희 준비하면서 이러고 논답니다.
아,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중학교 친구들이 점점 더 모이고 선생님들 계신데. 쌤.
바로
저희 방송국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이제 바텐더실로 가볼게요. 칵테일 부원이고요.
칵테일 부원이에요. 여기 애들 보여주기용 칵테일들.
오, 너무 이뻐요. 색깔.
안녕하십니까.
거기 왜 계세요?
아니, 불 꺼줄까요?
나오세요.
불 끄면 그집 예쁘지 않아요?
그런가? 그, 아니, 그거는 좀 이따가 와서 찍을게요. 너무 급하잖아요.
어.
저기 지금 뒤에 유비 씨 일로 와봐봐요. 왜 자꾸 나랑 같이 브이로그인데 같이 안 따라다녀요.
언니 텐션 따라잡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여기 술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다 술이에요, 여러분.
술이라뇨.
아, 술 아니에요? 바텐더 실습실에 와서 지금 설명을 듣고 있어요. 지금 다들 열심히 열중하고 있고 촬영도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분저 바텐더실이 보이시나요?
합니다. 실제로 저도 일 학년 때 그 메이, 그 우성급 호텔을 가서 테이블 세팅이나 모의 면접 이런 실습들을 제대로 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계속 이동을 하고 있어서 조금 안녕하세요. 선생님들도 많이 마주치고 어? 네. 안녕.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 다음 실습실로 가고 있어요.
아마 간호실습실로 갈 것 같아요.
네, 가장 가까운 지금 <laughs> 매우 저리네요. 안녕하세요. 브이로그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기혁쌤도 인사해주세요.
야, 혜린이 거의 몰골이 왜 이러냐.
<laughs> 완전 쿨하셔요. 지금 저희 다시 어, 놓치지 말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주시고 계세요.
좀 많이
다들 집중을 엄청 하고 있고요.
저희 학교에는 항상 신기한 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여기 그리고 저희 지금 여기 여자, 여자분들이 있는 공간이랑 저쪽에 남자분들이 있는 공간이랑 되게 느낌은 반대적이고 그리고 소식이는 남자분들이 먼저 하고 계셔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옆에 도와주시는 분, 언니분께서 엄청 도와주고 계시는데 장갑을 껴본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체험 하고 싶으신가요? 서캠이나 입학설명회로 오세요. 그럼 이렇게 이쁜 언니 볼 수 있어요. 이쁜 누나, 이쁜 언니. <laughs>
무조건 다 집어넣는데요. 그래서 그거를 팁을 n분의 일한대요. 전 직원이.
얼마 정도 주죠, 팁?
팁이, 뭐, 뭐 기본적으로 칩이, 칩이잖아. 칩으로 주거든요.
음, 하나당 거의 백만 원.
어, 거기 강원랜드에는 씨씨티비가 천 개 정도 돼요. 그래서 그 칩을 이렇게 호주머니에 넣으면 그거까지 다 보이기 때문에 그 상황실에 들어가 보니까 그 천 개의 씨씨티비가 다 보이더라고요. 그것만 지켜보는 또.